얼음 담아왔어요. 이거 한 잔 마시고 일 시작할게요. 저는 이제 일하겠습니다. 이따가 또 봐요.
저는 사무실에서 이제 집에 왔고요. 원래는 좀 더 작업을 하고 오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조금 많이 와요. 태풍 걱정도 되고 해서 이거 먹고 딸아이 데리러 가려고요. 네, 이렇게 점심밥이 완성됐습니다. 이거는 코스트코에서 산 미국산 꽃갈비살 소분해서 먹고 있고요. 그리고 가지, 애호박 구웠고요. 엄마가 해주신 계란 장조림, 또 이것도 엄마가 해주신 깻잎 장아찌, 이건 제가 만든 당근 라페. 이렇게 현미밥 데워서 먹겠습니다. 맛있어요. 깻잎 장아찌. 깔끔하고 담백한 맛. 깻잎 장아찌에 밥 올리고 고기. 당근 라페도 좀 넣어볼까요? 가지 프라이팬에 올리브유 두르고 구운 거고요. 소금으로만 간했거든요. 근데도 되게 맛있어요.
요즘에 이 프렌치 프레스 쓰고 있는데요. 너무 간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맛도 되게 좋고요. 원두가루를 여기에 일정량을 넣고요. 한 명 마실 분량을 넣고 물을 저는 보통 한 300ml 정도 넣거든요. 그래서 여기 300ml 넣고 한 3, 4분 정도 우려내요. 그런 다음에 이거 보이시죠? 이거를 꾹 눌러서 프레스를 해주는 거예요. 제가 요즘에 마시고 있는 원두는 이거 momoscoffee. <laughs> 진짜 요즘에 뭐 드립백도 그렇고 원두도 그렇고 또 캔으로 나오는 콜드브루 있잖아요. 그것도 모모스로 먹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 커피가 밸런스가 좋다고 해야 되나? 꾹, 꾹 누르고 엄청 농도가 좀 진해 보이죠? 커피 완성. 짠! 와, 이 유청은 팩으로 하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뭐 마셔도 좋고 몸에 좋다고 해요, 이 성분이. 네, 그래서 버리지 않고 재활용할 예정입니다. 한번 퍼볼게요. 필터지 있는 걸 긁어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네요. 와, 이거 대박이다. 봐봐요, 이렇게 꾸덕해요.
보이시나요? 이렇게 오늘의 아침이 완성됐습니다. 여기 위에 뿌린 거는 조금 맛이 밍밍할 것 같아서 마누카 꿀을 좀 얹었고요. 그리고 바나나도 얹었습니다. 그리고 물 한 잔, 네스프레소로 뽑은 커피. 잘 먹겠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 오늘 아침 식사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저는 사무실에서 이제 집에 왔고요. 오늘 점심은 콩국물과 두부면으로 만든 콩국수입니다. 이 초록색 가루는 쑥이랑 콩이랑 섞은 콩가루인데요. 네, 이렇게 잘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제 이거 빨리 먹고 아이 데리러 가야 돼요. 시간이 별로 없네요. 네, 모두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